우리가 새벽에 나와 예배하고 기도하면 또 오늘 하루의 은혜가 우리에게 부어지고 우리 마음속에 기쁨이 있고 기도의 능력을 경험합니다. 그런데 또 한겨울에 새벽에 밖으로 나와서 첫 숨을 내쉴 때 공기가 차갑고 또 몸이 움츠러들죠. 그래서 가끔은 오늘 새벽 기도는 좀 건너뛸까? 라는 고민이 될 때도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같은 경우 빗소리가 밖에서 크게 들리면 이불 속에서 잠시 고민을 하게 하기도 합니다. 우리 신앙생활에서 우리는 이러한 갈등이 종종 있죠. 하나님의 약속은 분명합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너를 축복하겠다, 내가 너를 도와주겠다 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수없이 들었고 또 그것을 우리는 아멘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막상 또 현실을 마주하게 되면 겨울 공기처럼 차갑고 또 그 상황과 환경들은 꽁꽁 얼어붙어서 잘 변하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기도해도 당장 달라지는 것 같지 않고 약속의 말씀을 붙들지만 상황은 녹록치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이런, 그럴 때 우리의 마음에 이런 질문이 스스로 이제 하게 되죠. 정말 나에게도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까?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가면 내 인생도 정말 변화가 될까? 새로운 길이 활짝 열릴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이 질문 앞에 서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여호수아 십칠 장은 요셉의 장자 므낫세 지파가 땅을 분배받는 장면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업을 약속하셨고 또 그 지금 그 약속을 실제 땅으로 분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같은 약속을 받았음에도 어떤 사람들은 그 약속을 끝까지 붙들고 믿음을 성취해서 그것을 풍성히 누리는가 반면 또 어떤 사람은 그 약속 앞에서 약속의 은혜를 받고 누리려고 하지만 그 누리는 와중에도 타협하면서 순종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앞에 어떤 자세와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끝까지 순종하라라는 제목으로 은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은 한계를 뛰어넘어 약속을 붙드는 자에게 응답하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므낫, 하나님께서 므낫세 지파에게 요단 동쪽과 또 서쪽의 가장 넓은 땅을 기업으로 주십니다. 일 절은 요단을 건너기 전의 일인데요. 민수기 삼십이 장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요단강 건너기 전 므낫세의 장자 마길, 오늘은 용사라고 표현합니다. 용사라고 불릴 만큼 자신이 가지고 있는 군사적 역량을 가지고 전쟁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싸워서 아모리인 족속을 몰아내고 쫓아내고 길르앗과 바산 그 지역을 차지합니다. 그래서 그 땅을 기업으로 받게 되는 것이죠. 한계를 뛰어넘는 진취적인 그 믿음의 행동을 통해서 이들은 기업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요단강을 건넌 다음에 나머지 므낫세 반지파 그 자손들이, 남자 자손들이 이 절에 보면 가족의 수대로 기업의 분배를 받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본문에서 주목해 볼 사람들이 있는데 삼 절에 등장하는 슬로브핫의 딸들입니다. 슬로브핫의 딸 다섯 명의 이름이 이제 기록되어 있는데 말라, 노아, 호글라, 밀가, 디르사. 슬로브핫의 자녀들에게는 아들이 없었습니다. 딸 다섯이 있습니다. 이 딸들은 태어날 때부터 한계를 안고 태어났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시대에서 여자가 유산을 상속받는 것은 불가능한, 받을 수 없는 시대였기 때문이죠. 법적으로, 문화적으로, 또 상황적으로, 현실적으로 길이 꽉 막혀 있는 한계를 안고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슬로브핫의 딸들은 그 한계 앞에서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한계를 뛰어넘는 믿음의 행동을 보여주죠. 사절의 말씀을 보면 그 딸들은 남자 자손들에게 땅 분배를 막 하고 있는 제사장 엘르아살과 여호수아 앞에 담대하게 나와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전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런 말씀하셨는데 남자 친족이 유산을 받을 때 우리도 그 가운데 끼워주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 기억하시죠? 하면서 그러니 저희 딸들에게도 저희에게도 기업을 주세요라고 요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은 그냥 옛날에 자기의 감정대로 그냥 떼쓰는 것이 아니죠. 여자들에게 유산을, 기업을 준다는 것은 그 당시 문화적으로도 법적으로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상황에서 이들은 어떻게 기업을 받게 되었는가?
민수기 이십칠 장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그 말씀, 그 말씀을 기억하고 붙들고 그 말씀을 가지고 담대하게 나왔기 때문에 받게 된 것입니다. 민수기 이십칠 장에 보면 딸들이 회막문 앞에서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지도자들과 회중 앞에 서서 이렇게 호소하는데, 우리 아버지가 광야에서 죽었고 아들이 없습니다. 아들이 없다고 해서 우리 집안이 기업에서 빠져야 되는 것입니까? 라고 묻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에게도 기업을 달라고 요청했을 때 하나님은 그 모세가 그 슬로브핫의 딸들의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 기도를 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응답하시죠. 슬로브핫의 딸들의 말이 옳다. 그 딸들의 말이 옳다 인정하시면서 그 딸들에게도 기업을 줄 것을 약속해 주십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은 이 약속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 약속의 말씀을 계속 붙들고 있었죠. 그리고 여호수아 오늘 십칠 장 땅 분배를 할 때 요단강을 건넌 이후에 시간이 수년의 시간이 흐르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약속을 믿고 또 붙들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땅 분배를 할 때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담대하게 여자의 신분에도 불구하고 당시에 가질 수 없었던 불가능한 그 일들을 담대히, 담대히 제사장과 지도자들 앞에 나아가 믿음으로 선포한 것이죠. 여호와께서 우리에게도 기업을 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약속의 말씀. 그랬더니 오늘 육 절에서 하나님께서 그 약속대로 딸들에게도 여자 후손에게도 기업을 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간구하는 자에게 특별한 은혜를 베푸시고 약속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 약속, 그 약속을 그냥 가만히 있는다고 해서 주어지는 게 아니라 그 약속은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그것을 붙들고 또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담대하게 나아가면서 선포하며 믿음의 고백을 하는 그 사람들에게 현실이 되고 실제가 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은 자신이 처한 상황과 한, 한계를 기준을 삼고, 아, 내가 이것을 뛰어넘지 넘으면 안 되겠다라고 그냥 닫혀놓은 상태가 아니라 여기까지인가 하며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약속을 말씀을 기준으로 삼고 그 말씀대로, 아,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 약속 나의 삶 속에서 이루어질 거다라는 믿음으로 담대하게 나아간 것이죠. 자신의 한계를 믿음으로 뛰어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삶 속에서도 이러한 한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내 형편에, 내 상황에서 이게 가능할까? 그리고 내 나이에 내가 이 일을 할 수 있을까? 여러 가지 생각이 듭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내 자녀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너를 끝까지 책임진다. 내가 너를 통해서 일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믿, 믿음으로 우리는 끝까지 붙들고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보이지 않는 그 앞길에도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디는 믿음의 전진을 해야 합니다. 오늘도 주님은 우리의 믿음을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한계를 뛰어넘어 약속의 말씀을 믿음으로 붙들고 전진하는 사람들에게 응답해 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은 끝까지 순종하는 믿음을 원하십니다. 십이 절에서 십삼 절 오늘 읽은 말씀 중에 마길과 슬로브핫의 딸들의 모습과 정반대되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십이 절 십삼 절 다시 한번 읽어보면, 그러나 므낫세 자손이 그 성읍들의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말씀하죠. 십이 절에서 므낫세 자손이 그 성읍들의 주민을 쫓아내지 못했다 라고 말씀하고, 또 십삼 절에서는 이스라엘 자손이 강성해진 후에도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므낫세 지파는 기업으로, 땅을 기업으로 받았죠. 그런데 가나안 족속을 완전히 쫓아내지 않았습니다. 십이 절에서 보면 므낫세 자손이 연약해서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여러 가지 상황과 환경들, 내일 본문 말씀을 보면 여러 가지 족속들과 그들의 모습들과 가진 철병기들을 보면 뭐 연약해서 쫓아내지 못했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십삼 절입니다. 십삼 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강성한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처음에는 힘이 없어서 못 쫓아낸 줄 알았어요. 그런데 나중에 힘이 생겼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가나안 족속을 안 쫓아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지만 더 이상 전쟁의 위험과 희생을 감수하기 싫었던 건 아닐까. 그리고 싸우는 것보다, 그래서 이 희생에서 피해를 보는 것보다 힘이 강성해지니까 그들을, 그들의 통해서 노역을 시켜서 부려서 경제적으로 조금 더 큰 이익을 얻으면 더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았을까. 그래서 쫓아냄보다, 희생을 통해서 쫓아내는 것보다, 전쟁을 통해서 쫓아내는 것보다 타협이 조금 더 편해 보여졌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시 말하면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순종하지 않는 모습을 보입니다. 하나님은 민수기 삼십삼 장 오십일 절에서 오십삼 절에 이렇게 명령하죠. 가나안 땅에 너희가 들어가면 그 땅의 원주민들을 다 쫓아내고 몰아내고 그 땅을 점령하라. 다 몰아내고 점령하는 것이 하나님의 분명한 명령이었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 일 장에서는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모든 땅을 내가 너희에게 줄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약속하셨죠. 하나님은 어떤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순종하는 믿음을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므낫세 지파는 중간까지만 순종하고 나중에는 타협하며 불순종하는 모습을 보이죠. 그리고 이 타협은 훗날 이스라엘 역사의 가시가 되고 올무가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힘이 없을 때 능력이 부족하다는 핑계를 대고 또 힘이 생기니까 현실과 타협하는 므낫세 지파의 연약한 모습들, 마치 우리의 모습 같기도 합니다. 약속의 말씀은 분명히 그 말씀을 통해서 알지만 그것을 실천하기 두려운 마음, 은혜는 받아서 너무 좋지만 순종하면 또 손해는 손해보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들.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길을 열어주셨다는 확신이 드는데 그 한 발, 내가 한 발을 내딛는 기가 너무나 두려워서 한 발을 내딛지 못하는 그러한 상황들. 그리고 눈 감고 간절하게 부르짖으면서 기도하면 무엇을 해야 될지 분명하게 알지만 또 눈 뜨고 현실을 마주하게 되면 자꾸 미루게 되는 우리들의 연약한 습관들, 그러한 모습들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은 끝까지 우리가 그것을 믿음으로 붙들고 순종할 때 완성하게 되고 그것을 온전히 우리가 누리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약속해 주십니다. 뿐만 아니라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끝까지 순종할 수 있도록 그 삶으로 우리를 항상 초대하고 계시고 발걸음을 내딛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끝까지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갈 때 그 약속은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현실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의 인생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멈춰 서 있게 만드는, 순종해야 되는데 잠시 머물게 만드는 것이 무엇이 있고, 또 하나님께서 이미 주셨는데 아직 내딛지 못하고 있는 좀 두려움 속에서 머뭇거리고 있는 순간은 없진 않는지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결단, 결단하면서 순종의 걸음을 걸으시기 바랍니다. 주님, 제가 그 약속을 의심하지 않겠습니다. 주님, 제가 오늘 해야 할 순종을 미루지 않겠습니다. 주님, 나의 한계로 인해 두렵지만 오늘 이 한 걸음 내딛겠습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내 삶 속에서 현실이 될 수 있도록, 실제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 그래서 우리의 믿음의 한계를 뛰어넘어 끝까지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약속이 저 여러분의 삶 속에서 현실이 되어 잘 이루어져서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영광 올려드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놀라운 능력과 은혜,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은혜들을 기다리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믿음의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 선포할 때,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갈 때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한계를 뛰어넘는 믿음의 순종을 우리가 오늘도 실천하길 원하오니 주님, 우리와 늘 동행하여 주시고 함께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깁니다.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할 때 한계를 뛰어넘는 믿음의 신실한 순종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나라 민족과 교회와 가정을 위해서 각자의 개인의 기도 제목을 놓고 뜨겁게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